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글로벌 소프트웨어 기업 어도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최근 실적과 AI 기술, 그리고 주가에 영향을 미친 요인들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미국 주식 관련 가장 빠른 채널은 나스닥 트레이더입니다. 채널에서 확인하세요. 어도비는 포토샵, PDF, 마케팅 솔루션으로 유명한 회사인데요. 요즘 생성형 AI인 파이어플라이로도 주목받고 있죠. 과연 AI가 어도비의 미래를 어떻게 바꿀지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시작할까요? 먼저 어도비 AI 성과를 이끄는 주인공 파이어플라이부터 얘기해볼게요. 파이어플라이는 어도비가 개발한 생성형 AI로 이미지, 비디오, 문서 작업 등에서 활용되고 있어요. 최근 실적 발표에 따르면 파이어플라이를 포함한 AI 제품들의 연간 반복 매출, 즉 ARR 1억 2,500만 달러를 기록했다고 해요. 이건 애크로뱃 AI 어시스턴트, 파이어플라이, 젠스튜디오 같은 독립형 AI 제품에서 나온 성과인데 어도비는 FY25까지 이 숫자를 2배 이상으로 키우겠다는 야심찬 목표를 세웠습니다. 성장의 핵심 동력은 바로 AI upselling이에요. 고객들이 파이어플라이의 강력한 기능을 사용하려고 기존 플랜을 상위 요금제로 업그레이드하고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파이어플라이 스탠더드, 프로, 프리미엄 같은 독립형 구독 모델이 새로 출시되면서 신규 수익원도 확보했어요. 특히 놀라운 점은 유료 사용자 중 90% 이상이 파이어플라이의 비디오 생성 기능을 활용하고 있다는 사실. 이건 파이어플라이가 고객들에게 실질적인 가치를 제공하고 있다는 뜻이죠. 앞으로 구독률과 도입률이 더 오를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아직 갈 길이 멀어요. AI 매출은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지 않거든요. 지금은 대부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사업부에서 발생하고 있고 다큐멘트 클라우드 같은 다른 사업부에서의 기여는 아직 미미해요. AI 성과를 더 키우려면 문서 작업 관련 AI 기능이 더 강화되어야 할 것 같아요. 어도비는 이번 실적 발표에서 AI 도입 속도와 수익화 가능성에 만족한다고 밝혔어요. 하지만 냉정히 보면 AI 관련 매출은 전체 연간 매출에서 한 자릿수 비중에 불과해요. 아직은 시작 단계라는 거죠. 다음 주에 열리는 FAA 미팅에서 더 구체적인 AI 계획을 발표할 예정인데 경쟁이 치열한 생성형 AI 시장에서 어도비가 강력한 한방을 보여줄 수 있을지가 중요해 보입니다. 캔바나 어피너티 같은 경쟁사들이 저렴한 가격으로 비슷한 기능을 제공하면서 위협이 되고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어도비가 AI로 차별화된 가치를 증명해야 살아남을 수 있어요. 다행히 매크로 환경은 어도비에 큰 타격을 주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관세나 무역 전쟁 같은 불확실성이 있지만 어도비는 다양한 산업과 고객층을 대상으로 사업을 하고 있어서 직접적인 영향은 제한적일 거라는 전망이에요. FY25 가이던스도 유지할 수 있을 거란 낙관적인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최근 실적을 살펴볼게요. FY1Q25, 그러니까 2월 말 기준으로 어도비는 매출 57억 1,400만 달러를 기록했어요. 전년 대비 10.3% 성장했고 시장 예상보다 0.9% 높았죠.
영업이익은 27억 1,500만 달러로 10.1% 늘었고 주당순이익 EPS는 5.08달러로 13.4% 증가했어요. 숫자만 보면 꽤 괜찮죠? 그런데 문제는 가이던스였어요. 실적은 기대를 넘었지만 2분기 매출 가이던스가 57억 9천만 달러로 시장 예상 58억 달러에 못 미쳤어요. 연간 가이던스도 234억 2천만 달러로 컨센서스보다 살짝 낮았고요. 이 소식에 주가는 발표 후 13.8%나 급락했어요. 가이던스가 부진했던 이유는 디지털 익스피리언스 사업부의 구독 매출이 예상보다 약할 거란 전망 때문이에요. 이 부문은 주로 기업 고객을 대상으로 하는데 구독 매출이 13억 2천만 달러로 컨센서스 13억 3천만 달러를 하회할 거라고 봤거든요. 이제 사업부별로 나눠서 볼게요. 먼저 Document Cloud는 PDF 기반 솔루션이에요. 과거엔 단순히 PDF viewer나 편집 도구였지만 파이어플라이 덕분에 문서 요약, 자동 편집 같은 AI 기능이 추가되면서 생산성 플랫폼으로 진화했어요. 법률, 금융, 교육 분야에서 수요가 특히 높았고 FY1Q25 매출은 15억 3천만 달러로 전년 대비 15% 성장했어요. AI 효과가 제대로 나타난 케이스죠. 반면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는 좀 아쉬워요. 포토샵, 영상 편집, 웹디자인 등 창작 작업을 위한 플랫폼인데 FY1Q25 매출은 39억 2천만 달러로 10% 성장에 그쳤어요. Document Cloud보다 5%포인트 낮고 과거 평균 성장률 25%엔 한참 못 미치죠. 전체 매출의 58%를 차지하는 큰 사업인데 AI 도입에도 불구하고 성장세가 둔화된 건 실망스러운 부분이에요. 경쟁사들의 저가 공세도 부담이고요. 결론적으로 어도비는 AI로 새로운 기회를 잡고 있지만 아직 갈 길이 멀어요. Document Cloud는 AI로 빛을 보고 있지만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의 부진이 발목을 잡고 있죠. 파이어플라이의 성능 개선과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성장 반등이 확인되기 전까진 보수적인 전망이 맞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도비의 AI 전략과 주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빠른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텔레그램 채널에서 확인하세요.